네.
우리는 바로 연락 오던데.
저 오늘 왔어요.
음. 그 고지서로 날랐더라고, 고지서로.
음.
아니, 그리고 난 그런 줄 알았어요. 후불카드 같으면, 뭐 자동적으로 이래 안 뜨고 이러면 그냥 후불카드에서 빠지든지 어떻게 진짜 연계될 줄 알았거든.
자, 다섯 개 음. 아, 그것도 안 되고?
어, 그것도 아니고.
네. 이건 뭐가 되게 맛없어 보이던데.
아니, 그 내가 애가 치고 이러면 밤 열두 시 이후로 이러면 호출하면 그나마 자동 납부 되게끔 그래 만들어주는데.
응. 어, 버렸다.
예.
그렇네.
아, 뚜껑이 멋지다. <laughs> 이래 꼭, 꼭꼭 꺼내고.
응.
이건 좀 대비가
우리는 한 다섯, 여섯 명은 딴 데서 먹겠다.
음. 몽골 집에 뚜껑이라고 있는데, 녹이 벌겋게 끓어가지고 <laughs> 구워 먹을 수 있겠나 싶은데.
아, 그, 그, 그거는 시즈닝을 안 해가지고, 그, 이래 갖다 놔는 거죠.
그러니까, 교대 근무를 사람들이 계속 하니까.
음.
<clears throat> 자, 방바닥은 지글지글 끓- 끓는데 공기는 시원해야 돼.
야, 진짜 그래 좀 심했다. 어?
그러니까, 이거, 그, 하는 얘기가, 뭐, 그, 도